대한민국의 정치, 사법, 선거관리 제도를 바꿔야 합니다. 국민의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방탄국회의 상징이 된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폐지되어야 합니다. 국회가 추천하는 헌법재판관의 의결 정족수를 3분의 2로 강화를 해서 다수당이 일방적으로 헌법기관을 장악하는 일은 이제 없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 사법신뢰 회복을 위해 이번에 문제가 많았던 공수처는 폐지하고 이재명 피고인이 보여줬던 사법방해 여러 가지 행태를 근절하기 위해서 사법방해죄를 신설하는 개혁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관위는 당연히 감사원 감사를 받도록 하고 논란이 많은 사전투표제를 폐지를 하고 본투표를 이틀간 실시하며 외국인 투표권에 대한 상호주의를 원칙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첩제도 바꿔야 됩니다. 간첩 정의를 적국에서 외국으로 확대 적용하고 대공수사권을 국정원으로 환원하도록 해서 국가안보를 튼튼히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 우리나라 정치와 사법과 선거관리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실 때까지 정치, 사법, 선거관리 제도를 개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탄탄한 안보를 바탕으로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